영우영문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뭐지? 저번에 그 우리가 말씀드렸던 대로 두 번째 파트인 관계사에 관해서 이제 한동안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제까지는 이게 문장의 필수 요소, 문장 구조 1형식부터 5형식까지 필수 요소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집중해서 다뤘습니다. 동그라미, 세모, 네모, 별, 명사, 동사, 명사, 형용사 이 자리에 들어가는 단어들 그리고 문장 구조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확장이 되면은 뭐 to나 ing 이렇게 뭐 한 단어가 아니고 두 단어 이상 아니면 접사를 써가지고 문장이 각자 올 수 있는 것까지 우리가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0형식부터 5형식까지는 이제 숙달이 되었다고 보고 넘어가는 겁니다. 뭐 학원 같은 데서는 뭐 이렇게 충분히 숙달을 시키고 넘어가는데, 자, 이게 유튜브 이 강의는 이제 계속해서 돌려보면 되니까 충분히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관계사. 자, 관계사는 여기처럼 필수 요소가 아니고 수식하는 말, 즉 떨거지에 해당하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사는 이제부터는 무조건 관계사 하면은, 물론 관계사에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 다음에 뭐 관계대명사 소유격, 그 다음에 뭐 복합관계사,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관계사 하면은 이 모든 것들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모든 이 관계사들은 기본적으로 형용사와 같습니다. 형용사, 그냥 형용사. 관계사는 뭐다? 형용사다. 그럼 형용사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게 문장에서 이게 보어가 되는 거, 필수 요소 역할을 하는 거, 보어가 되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보어되는 역할 말고 우리가 관계사 하면은 바로 형용사에 있어가지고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이것을 우리 관계사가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관계사하고 형용사하고 같은 역할이면은 굳이 왜 관계사라는 말은 왜 있는가? 차이점이 있으니까 있을 거 아닙니까? 물론 보어가 될 수 없는 거는 뭐 당연한 차이고, 뭐 그거보다는 똑같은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도 왜 명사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데 왜 이렇게 이름이 별도로 있느냐 하면은 요런 차이가 있죠. 형용사는 한 단어로서, 예를 들어서 착한, 행복한, 뭐 이렇게 뭐 배고픈, 이렇게 한 단어로서 명사를 이렇게 한 단어니까 당연히 명사 앞에서 수식하겠죠. 그래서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데 비해서 이 관계사는 이렇게 한 단어로 되어 있는 형용사가 없는 문장으로서 명사를 수식해야 될 경우에, 즉 문장으로서 하니까 두 단어 이상이 되니까 뒤에서 수식하겠죠. 그래서 문장으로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한다. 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한 번 더 말하면 관계사는 결국 형용사다. 즉 뭐 명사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형용사는 한 단어로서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고, 관계사는 문장으로서, 그러니까 두 단어 이상이니까 문장으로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한다. 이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때까지 이제 여기서 보면은 문장으로서 살펴보면은 우리가 한 것은 뭐냐면은 핵심 요소만 이불로 골라서 했습니다. The boy, 이거 이런 건 빼고 파란 거하고 빨간 거 빼고 the boy, 그 소년은 made me happy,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만들었다, 나를 행복하게. 명사 동사 다음에 명사 오고 다시 형용사 오는 건 오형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 문장 필수 요소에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명사 말고 to나 ing 뭐 that절 오는 거 했고 여기도 to ing that절 오는 거 있고 여기도 to ing that절 오는 걸 확장을 명사 확장되는 걸 연습을 해봤습니다. 뭐 육가분치 물어보는 주어동사 이런 것까지 다 해봤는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이쪽에 오는 것만 집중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이게 오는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이건 당연히 다 아는 거고 이제 수식하는 말입니다. 수식하는 말. 근데 수식하는 말인데 이게 파란색, 이 good boy 산 이런 거는 한 단어니까 그냥 앞에 쓰면 되는 거니까 이것을 한다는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다 아는 거니까 안 하고 여기 빨간색 부분, 이 부분을 이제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을 둘러싸고 수식하는 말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착한 소년하고 그녀가 좋아하는 소년. 그녀가 좋아하는 그 착한 소년은 이렇게 하면은 boy를 둘러싸고 boy를 둘러싸고 착한 good이 붙고 한 단어는 앞에서 두 단어 이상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말인데 한 단어 빼고 이렇게 문장으로서 이렇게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아시겠습니까? 자, 이것을 보면은 형용사는 명사를 한 단어로서 앞에서 수식하는 거 이미 다 아시고 계시죠? 그래서 예를 들면 착한 소년 이렇게 하면은 good boy, 뭐 그 착한 소년 하면 the good boy 이렇게 될 텐데, 근데 이 착한은 good이 될 테고 착한 소년, 키가 큰 소년 a tall boy, a young boy 어린 소년, 그 다음 영리한 소년 이렇게 한 단어는 다 명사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이것을 한다는 건 아니고 그럼 뭐냐? 뭐냐면은 이 명사를 수식하는 데 있어 가지고 문장으로서 명사를 수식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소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이게 5강 참조라고 이게 적혀 있는데 5강을 보시면은 수식 관계에 있어 가지고 우리나라 말은 수식하는 말이 이렇게 한 단어든 또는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두 단어 이상이든 무조건 이렇게 앞에서 수식하게 되어 있는데 영어는 한 단어일 때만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고 두 단어 이상이 되면은 무조건 뒤에서 수식한다는 것을 5강에서 했습니다. 한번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5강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 착한 소년 하면 우리말처럼 good boy 하면 되는데 영어도 그렇지 않은 것은 무조건 뒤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소년 하면 소년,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he boy, 소년은 소년인데 어떤 소년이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 말인데 이게 이제 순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고 순서는 소년 내가 좋아하는인데 이제 이거 좀 더 나아가 가지고 자, 이게 잠시 살펴보면은 내가 좋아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한다면 I like 하면 되는데 이거는 내가 좋아한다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그대로 만약에 물론 생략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배우는 단계니까 일단 잠시만 소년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하면 the boy, 그 다음에 I like 이렇게 하면은 소년 내가 좋아한다 이렇게 될 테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물론 이게 생략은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일단 배우는 단계니까 일단 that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the boy 이렇게 하고 나서 I like 하면 내가 좋아한다 밖에 안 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하고 니은으로 해주려고 하면은 like 다음에 는을 붙이면 되는 것이 아니고 니은을 붙이면 되는 것이 아니고 that을 씁니다. that. 이게 관계대명사입니다. 접속사가 아니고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생긴 것은 접속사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똑같이 생겼지만은 뒤쪽을 보면은 문장에 빈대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실 겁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가 1형식, 2형식 동사 아니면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했는데 좋아하는 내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접속사가 아니다. 관계대명사다. 뒤에 하도록 하겠고, 일단 순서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소년 하면 소년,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하는 방식은 여기 있는 사용되는 단어를 그대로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일단 쓴다. 쓰고 나서 그 앞에 니은을 만들어주는 that을 쓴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이 된다는 겁니다. 위치는 뒤쪽이다. The boy 앞에 가는 게 아니고 두 단어 이상은 뒤에 수식하는 거니까 원칙이 뒤에 쓰고 그 다음에 니은되는 이 부분을 뭐 하는 이렇게 하는 부분을 위해서 that을 쓰면 된다. 그게 기본 방식입니다. 다른 건 다 접어두고 일단 그렇게만 무조건 that을 쓰면은 that 쓰고 그 다음 있는 말 그대로 쓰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1형식부터 5형식까지를 잘 할 줄 아는 사람 같으면 1형식부터 5형식 문장 사이에서 반드시 이게 명사 자리가 하나 비어 있습니다. 동사는 비지 않고 동사는 항상 빠지면 안 되고 동사는 있는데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그라미나 네모나 별이나 또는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사는 이런 것들이 하나 비고 that을 쓰면 무조건 그대로 옮겨 쓰면은 니은이 된다는 사실을. 자, 또 나를 좋아하는 소년, 나를 좋아하는 소년 하면 소년, 나를 좋아한다. 이걸 할 줄 알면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좋아한다는 like me 또는 뭐 3인 단수일 때는 likes me 이렇게 되겠죠. 나를 좋아하는, 아, 나를 좋아한다 하면은. 근데 이제 나를 좋아하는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역시 이게 다 that을 쓰면 된다는 겁니다. THAT입니다. That likes me 하면 나를 좋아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좋아하는 소년 하면 소년, 나를 좋아하는 해서 나를 좋아한다 해서 that 붙이면 나를 좋아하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쉽습니다. 다시 한번 더. 1형식부터 5형식까지인데 반드시 빈대가 있는데 빈대는 빼고 그냥 그 빈대 빼고 있는 말만 그대로 빠짐없이 다 적고 앞에 that을 쓰면 우리가 생각하는 관계대명사 구문이 된다는 사실을 한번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 문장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소년, 앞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소년 하면은 소년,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the boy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은 내가 좋아한다를 적고 그 다음 that 쓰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는 앞에서 수식하겠지만 영어는 이렇게 하고 뒤에서 수식한다 사실. 소년, 내가 좋아하는.
제가 이게 네모를 이렇게 해놓은 것은 아, 이건 접속사가 아니구나. 접속사와 관계대명사 that의 차이점은 뒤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만은 관계대명사 that은 뒤에 문장에 빈 곳이 하나 반드시 나온다. 명사 자리가 빕니다. 명사 자리가 다른 게 아니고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고 어쨌든 여기는 목적어 자리가 비었다. 그 다음에 나를 좋아하는 소년 이렇게 하면은 소년 나를 좋아하는 이렇게 되는데 나를 좋아하는은 나를 좋아한다만 할 줄 알면 되겠죠. 나를 좋아한다는 like me 또는 이게 이제 뒤에 likes me가 된 이유는 뒤에 하도록 하겠고 일단 likes me 나를 좋아한다가 되는데 앞에다 that을 쓰면은 나를 좋아하는 되겠습니다. 방금 이게 여기는 주어 자리가 비었습니다. 이거는 목적어 자리가 비었고 그래서 빈대가 반드시 명사 자리가 관계대명사 that 뒤에는 동그라미가 비든 네모자리가 비든 네모가 비든 그 다음에 뭐 별표가 비든 아니면 전치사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비든 반드시 빈 곳, 명사 자리가 빈 곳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TV를 보고 있는 소년 이렇게 하면은 소년 TV를 보고 있는 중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he boy 그 다음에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이다. 소년은 여기서 소년 할 때 이게 소년밖에 없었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이다 하면은 is watching TV 이것밖에 안 되겠죠. is watching TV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이다. 이걸 빼면 안 됩니다. 이를 빼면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인밖에 안 되니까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하려면은 is watching TV가 되겠죠. 거기 상태에서 that을 쓰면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That is를 한꺼번에 생략할 수는 있지만은 이거 is가 없는 관계대명사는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관계대명사 that 뒤에는 반드시 동사는 있어야 됩니다. 동사는 있고 명사 자리만 한 개만 다른 게 아니고 한 개만 빕니다. 명사 자리가. 그것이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서 관계대명사 뒤쪽에서 관계대명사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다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고 일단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은 아, 문장 순서가 내가 좋아하는 소년하면 소년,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된다. 그리고 내가 좋아한다를 쓰고 앞에 니은 되는 것은 that을 붙이면 된다. 그런 것만 일단 이게 숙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동사는 빠지면 안 되고 the boy 소년은 소년인데 어떤 소년? TV를 보고 있는 중인 이렇게 하니까 is watching TV인데 that is watching TV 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 다음 화장실에 있는 소년하면 소년 화장실에 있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화장실에 있다 하면은 is in the bathroom 되겠습니다. 역시 동사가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있다인데 화장실에 있는 하면 that만 붙이면 화장실에 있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that is를 한꺼번에 생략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the boy in the bathroom 해도 화장실에 있는 소년이 되는 겁니다. 그건 다음에 하도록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 that is 생략. 그래서 the boy watching TV 하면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중인 소년 이렇게 되는 거고 뒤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난 소년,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난 소년 하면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났다 하면 할 줄 알면은 되지 않겠습니까? 소년 쓰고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났다 하면은 I met in the park yesterday. 그러니까 만난 사람이 비어 있죠. 소년이 앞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난 소년. 만나는이 아니고 만나는 하면 that I meet가 되고 만나고 있는 중이라면 that I'm meeting이 될 것이고 내가 만난 하면은 that I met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제는 그대로 이게 원하는 대로 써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이게 잘 보고 계시죠? 빈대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빈대는 어디를 갔나 하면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근데 뒤에 다시 하겠습니다만 정확하게는 이쪽으로 간 겁니다. 네, 이거는 the boy는 앞문장에 있는 어떤 the boy인데, 자, 이 the boy하고 that 이게 the boy하고 같은 겁니다. 다음에 하겠습니다. 뒤에. 그래서 일단 그냥 이쪽으로 갔다. 이 어떤 게 어디로 갔느냐? 요리 다 갔다는 사실을, 앞으로 갔다는 사실을 수식받기 위해서 우리나라 말은 수식받기 위해서 내가 그 소년을 좋아한다 이 문장이었는데 소년을 뒤쪽으로 빼고 그 다음 한다를 하는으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집중하시고. 원래 내가 그 소년을 좋아한다. 내가 주어 그 다음에 그 소년을 목적어 좋아한다 이 문장에서 우리나라 말은 수식 해주기 위해서는 수식 받을 말을 뒤로 뺍니다. 미국 사람은 앞으로 빼는데 영어는 앞으로 빼는데 미국 사람 우리나라 말은 뒤로 뺀다. 그 다음에 빼고 나면 이제 내가 다음에 뭐뭐설이 뒤로 빠졌으니까 지금 빈대가 나오죠. 우리말도 빈대가 있는 겁니다. 사실상 영어도 이게 빈대가 있듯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좋아한다 소년 이렇게 하면 말이 안 되겠죠. 꾸며줄 때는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엄마한테서 태어나가지고 말을 배우면서 자동적으로 그냥 이렇게 뒤로 빼는 것도 모르면서 그냥 이렇게 무의식 중에 그냥 뒤로 빼고 다 배웠습니다. 그리고 좋아한다가 아니고 내가 좋아한다 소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니은으로 되는 것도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알게 된 겁니다. 굳이 의식을 안 하더라도. 자, 그리 된 거를 미국 사람들은 영어는 어떻게 되냐면은 수식 받을 말을 앞으로 뺀다. 원래 정상적인 문장 I like the boy에서 boy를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니은을 해주는 게 바로 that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는 이렇게 하는 걸 that으로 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빼서 앞으로 가고 우리는 하나를 빼서 뒤로 가져가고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V를 보니 이거 다 했고 화장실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난 소년까지 다 했지 않습니까? 소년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난 니은 that 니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살고 있는 집 하면 집 내가 살고 있는 이렇게 될 테니까 the house. 그 다음에 내가 살고 있다면 I live I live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 하면 that I live 하면 될 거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관계대명사 that 뒤에는 빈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면 I live가 되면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빈대가 없게 되겠죠. 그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설명드린다면은 관계대명사 that을 뒤쪽 이렇게 여기 딱 나눕니다. 관계대명사 that하고 그 앞에 있는 수식받는 말하고 나눴을 경우에 요것은 앞문장에 들어가는 내용이고 요 that 다음을 집어넣었을 때 빈 곳에 집어넣었을 때 문장이 완전하게 되어져야 됩니다. That을 집어넣는다는 말은 뭐냐면은 앞에 있는 이 수식받는 말을 집어넣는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that은 앞에 있는 수식받는 말을 수식받는 말하고 똑같은 것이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뒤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that 이 that을 앞에 있는 말, 수식받는 말을 대체해서 집어넣으면 문장이 완전하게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건 that은 the boy를 말한 거니까 that을 이렇게 빈자리에 집어넣으면 I like the boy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이거 이 that은 또 여기서도 the boy니까 that 대신에 the boy를 집어넣으면은 아니, 빈자리에 that 대신에 the boy를 이게는 주어 자리가 비었으니까 주어 자리에 집어넣으면 the boy likes me. 그래서 이게 likes가 된 겁니다. Like me가 아니고 likes가 된 이유는 that이 바로 이게 the boy를 뜻하는데 the boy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the boys that 하면 like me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the boys가 복수면 이거 that도 the boys가 될 테니까 그래서 like가 될 거고 the boy가 되면은 이것도 that은 the boy가 되니까 likes가 되겠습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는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그렇게만 아시고 계십시오. 그 다음에 이것도 내가 is가 a가 아니고 is가 am, are, is 중에서 왜 am도 아니고 are도 아니고 is가 되냐면은 that이 the boy니까 3인칭 단수니까 is가 된 거고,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 이렇게 빈자리 대신에 that을 집어넣었을 경우, 즉 앞에 수식받는 말 the boy, 이 수식받는 말을 대신해서 집어넣으면은 문장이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The boy 대신에 the boy니까 the boy is in the bathroom. I met that은 the boy니까 I met the boy in the park yesterday. I live 다음에 만약에 in이 없다면은 내가 사는 한다고 해서 that I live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that을 이었을 때 말이 돼야 되는데 I live the house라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live는 일형식이기 때문에 I live 다음에 사는 곳 the house 올라오면 전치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in the hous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the house가 이 that으로 된 겁니다. The house가 that으로 된 건데 이걸 모르겠으면 일단 the house가 된 겁니다. 이 앞에 있는 the house. 그래서 I live 다음에 that, 즉 the house를 이렇게 집어넣었을 경우에 문장이 완벽하게 돼야 되는데 in이 없다면 I live the house는 틀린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I live in the house 된 거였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하더라도 in이 반드시 들어가는 겁니다. 뒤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싶은 집 이렇게 하면 내가 사기를 원하는 집 이 말이 될 테니까 the house 다음에 나는 그 집을 사기를 원한다. 원래 거기서 문장이 나왔겠죠. I want to buy the house 이렇게 될 텐데 the house를 앞으로 가져간 거죠. 그래서 the house, 수식받기 위해서 the house 그 다음에 니은 하니까 that 그 다음에 I want to bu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집 하면 the house that I want 하면 되는데 want의 목적어가 될 거고 여기는 want의 목적어는 있습니다. 뭐냐면 원한다. 뭐를? 사는 거를. 근데 이제 to buy의 새끼 목적어가 또 비어 있는 겁니다. The house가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관계대명사 that 뒤에는 이게 want의 본동사의 목적어가 비든지 여기는 지금 본동사의 목적어는 to buy가 있고 to buy의 새끼 목적어가 비든 전치사의 목적어가 비든 그 다음 동사의 본동사의 목적어가 비든 주어가 비든 이렇게 명사 자리가 반드시 비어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